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아멘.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지금 <clears throat> 어, 요한이 그렇게 얘기를 했죠. 이 요한은 세례 요한. 어, 본래 요한이라는, 우리가 우리말로 요한이라 그랬는데 본래는 이제 요하난입니다. 요하난. 어, 요하난인데 요하난이라는 이름을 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어, 참 많습니다. 성경에도 여러 사람이에요. 어, 요하난이라는 이름을 쓴 경우가. <clears throat> 어, 근데 이 요한, 이 요한은 세례 요한이라 하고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있고 세례 요한이 있죠. 그래서 요한은 항상 에, 앞에 세례를 붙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그렇게, 그렇게 해서 구분을 하죠. 그러면 제자 요한하고 헷갈릴 때가 있, 있겠죠. 어, <laughs> 지금 세례 요한이 얘기를 하기를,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 뒤에는 어, 그분이 나보다 앞선 것은, 이런 표현, 그것에 대한 증명을 하는 내용들이고요. 중요한 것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그렇습니다. 어린 양을 케베트라 그럽니다. 성경을 읽을 때 이 얘기가 참 그 많이 나와요. 케베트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이, 이 <clears throat> 케베스라고, 케베스라고 하는데 이걸 갖다가 케, 케베스라 그럽니다. 케베스라 그러는데 이건 한 일 년에서 삼 년, 어, 삼 년 정도 되는 걸 갖다가, 예, 이걸 어린 양이라 그래요. 어린 양. 이 양을 이, 이렇게, 이거 일 년, 삼 년, 일 년만 되는 게 아니고 일 년에 삼 년 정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일, 태어나고 일 년이 이상 돼야 제물로 이렇게 드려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 안에 있는 양들을 갖다가 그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이 양은 성경에 보면 흠이, 흠이 없고 이런 표현을 했어요.
흠이 있는 건 하나님 앞에 드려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특히 대제사장은 코가 좀 못생겨도 대제사장을 할 수가 없어요. 키가 적어도 대제사장이 안 돼요. 혹시라도 손가락이 조금 문제 생겨도 몸 전체가 온전해야 돼요. 아, 그래서 그걸 갖다 흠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건데, 흠이 없어야 대제사장을 할 수 있고, 제사장들도 섬겨 들어갈 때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거기서 제외돼요. 아, 그만큼 하나님을 섬기는 일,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들은 이렇게 흠이 없어야 된다. 아, 그걸 받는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오늘 하나님이 나를, 우리가 산 제사를 드리는 거잖아요. 산 제사는 나를 산채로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나를 하나님께 드리는데, 에, <clears throat> 저기 흠이, 예, 우리가 뭐 없어요? <laughs> 많잖아요. 흠 많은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흠이 많은데 중요한 것이 뭐 예수 그리스도께서 흠 많은 우리를 흠 없이 만들어버린 거거든요. 죄 없다 그 말은 흠 없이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흠이 없다는 거예요. 에, 흠이 있다는 얘기는 이방인은 그 자체가 흠이 있는 것이고요. 혹시라도 소경은 흠이 있는 거예요. 왜? 그 모든 게 다 죄와 관련이 돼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방인은 구원과는 거리가 먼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죄와 관련된 것이고, 소경이 왜 소경이 됐냐? 죄 때문이야. 안진병이도 죄 때문이다. 뭐 하여튼 뭐 귀머거리든 벙어리든 뭐 전부 죄 때문이라고 여겼거든요. 죄 때문이기 때문에 부정한 거예요. 이 부정한 것들은 절대 하나님을 뵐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다 흠이 있는 거예요. 이 흠을 누가 없애냐 하면 예수님이 세상 죄를 지고 간다 그랬잖아요. 그 말은 우리 모두 죄를 짊어졌다 그 말이거든. 그래가지고 십자가 위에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죄가 죽어버린 거예요. 죄를 짊어지고 가서 그 위에서 죽으니, 죽음으로 죄가 없어져 버렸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특별히 사도 바울은 그걸 설명을 어떻게 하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진 자들의 죄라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예수님이 믿어지는 자들, 그 사람들의 죄를 지고 죽으셨다. 성경에는 본래 세상 죄라 그랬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죽었다. 이게 맞아요. 근데 사도 바울은 거기서 구체적인 설명을 하는 거예요. 예수가 믿어지지 않는 자는 죄를 그대로 가져 있다. 그 얘기는 부정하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이고, 예수가 믿어진, 예수님이 믿어진다는 얘기는 흠이 없게 됐다. 아, 그런 얘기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신다. 그렇게 흠이 있는 사람은 본래적으로 부정하다. 어, 뭐, 뭐 때문에? 죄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얘기는 성전 뜰에 못 간다는 거예요. 뜰에, 뜰에도 못 간다는 거예요.
성에 뜨리도 못 들어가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것. 예. 그 사울 왕이 하나님 앞에 버림을 받을 때에 예, 아말렉 진멸하라는 것 불순종하고 그래 된 거잖아요. 그런 걸 보면 아말렉을 가서 남녀노소 모든 짐승까지 완전하게 멸하라 그랬잖아요. 그랬는데 아각 왕을 잡아왔다. 두 번째로는 기름지고 좋은 짐승을 잡아왔다. 이렇게 표현해놨어요. 그래서 그걸 왜 잡아왔냐고 사무엘이 사울에게 물으니까 마땅히 멸할 것 중, 멸할 것 중에서, 자, 잘 들어요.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려고 좋은 것만 가져왔다. 자기 입으로 마땅히 멸할 것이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하나님이 멸하라고 했으면 그건 다 멸해야 되는 거예요. 마땅히 멸할, 하나님은 마땅히 멸할 것을 받으시지 않는다는 거죠. 지금 하나님이 그들을 다 멸망시켜야 되는데, 아, 지금 멸망시켜 그들을 왜 갔냐고요? 아무리 우리 생각이 좋더라도 그걸 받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 불순종이에요. 그것 때문에 결국 하나님은 사울을 돌아서 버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에 정말, 그래서 예수님이 진짜 믿어져야 돼요. 믿어짐으로 내가 오늘 또 산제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 믿음 그거 하나로 인해서 우리를 정결케 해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우리가 죄가 많아도 하나님이 죄 없다 그러면 없는 거고요. 아, 그렇잖아요. 금방, 예를 들어서 금방 죄 짓고 왔어요. 근데도 하나님이 죄 없다 그러면 없는 거예요. 근데 죄도, 죄도 안 지은 것 같은데 하나님이 죄 있다면 있는 거죠. 아, 그, 그게 맞, 성경은 그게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했다. 그 말이 죄 없다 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우리는 잘못돼 있어도 죄로 보지 않는 거죠. 음, 그래서 어, 우리가 잘못하는 것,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것들이에요. 어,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 자백하면 그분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어떠한 불의, 모든 불의에서도 다 우리를 깨끗게 하신다. 어, 이렇게 선언을 해놓은 겁니다. 성경은 전부 그분이 우리에게 보장해 놓은 거예요. 이러면 이러겠다, 이러면 이러겠다, 이러면 이러겠다고 보장해 놓은 거예요. 그걸 믿어야 돼요. 어, 가장 문제는 그걸 보면서도 안 믿는 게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 일 년에서 삼 년 사이에 있는 어린 양, 흠없는 것 중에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드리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그 어린 양을 <clears throat> 얘기하는 것이고, 뭐, 물론 이제 암컷을 드릴 수도 있고 수컷을 드릴, 하나님 드리라 한 대로 드리면 되는 건데, 어, 그런데 오늘 이 예수님을, 즉 메시아를 에, 염소로 표현하지 않고 양으로 표현했어요. 그 레위기 십육 장, 레위기 십육 장 육 절부터 구 절에 여기 보면은 어, 이스라엘에는 제일 참 중요한 날이 어떤 날이냐 그러면은 우리, 우리 달력 말고 유대, 유대인, 유대인 달력으로 칠월 십일일이라고 하는 이 날이 대속죄 날이에요. 대속죄. 대속죄일이거든요. 어, 칠월 일일이 나팔절이고, 어, 십일이 이제 대속죄일인데 이게 왜, 왜 중요하냐 그러면은 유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삼십 일까지가 회개, 회, 회개하는데 이 회개는 뭐냐 그러면은, 어, 이 개인들 있잖아요. 개인들. 사람들에게, 개인들에게 잘못한 것을 회개하는 날이에요. 이 날이 한 달 동안. 그리고 칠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어, 칠월 십일까지, 칠월 일일부터 해서 칠월 십일까지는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죠. 이 하나님께 잘못한 것을 회개하는 이 기간이에요. 그리고 이제 제, 요, 요, 요 대속죄일이라고 하는 요 십 일 날에, 요 날은 대제사장이 황소의 피를 가지고, 어, 황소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서, 어, 제사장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속죄를 하고, 속죄소, 그러니까 지성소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날만. 일 년에 딱 그날만 들어가는 거예요. 지성소에 들어가서. 왜냐하면은 이렇게, 에, 성소가 이렇게, 요거, 요건 지성소고, 요건 성소고, 요건, 요건 물두멍이고요. 요건 번제단이란 말이에요. 그, 제가 전부 제물은 여기다 드리는 거거든요. 요건, 요건 손 씻는 거예요. 이, 제가 여기 봉사하는 사람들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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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씻는 물두멍이거든요. 이게 엄청나게 큰 거예요. 이걸 갖다 성경에는, 음, 얌이라고 해놨기 때문에 우리가 뭐라고 번역했냐면 바다, 이렇게 번역한 거예요. 바다. 성경에 갑자기 물두멍 얘기하다가 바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이걸요. 참 헷갈리는데 그게 아니고 워낙 넓고 커서 바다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어, 그리고 요, 이제 이, 이, 이게 이제, 어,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성소를 들어, 성소에 들어가도 지성소를 못 들어가거든요. 근데 요 날만 대속죄일인 칠월 십일만 요 날 들어갈 수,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황소를 잡아 들어가기도 들어가고 염소를 잡아 들어가고 양을 잡아 들어가고 세 번 정도. 그래서 백, 왜냐하면 제사장을 위해서, 족장들을 위해서, 백성을 위해서 이렇게 들어가도 가서 피를 뿌리고 나와서 그 피를 요 번제단 요 가에다 쏟, 쏟고 이렇게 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날은 특별히 염소 두 마리, 염소 두 마리, 염소 두 마리를 택하라고 해요. 택해가지고 한 마리는, 첫째 한 마리는 이걸 뭐냐 하면은 이, 이, 이 속, 속, 속죄제라고 하는 걸, 속죄제라고 하는 걸 드려요. 한, 하나는 뭐냐 하면 아, 아사, 성경에 뭐야, 아사셀로 보낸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놨거든요. 그러면은 한 마리는 제비를 뽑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한 마리 이건 이걸 갖다가 <clears throat> 에, 이 이걸 갖다가 이제 아, 본래는 아, 아자젤이에요. 아자, 아자젤을 우리가 아사셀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아자젤이라고 하는, 예, 요건데, 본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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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단어가 요걸 우리가 성경에 보면 엔이라고 하는, 엔게디 이래서 게디, 엔게디라고 지역이 있는데, 이 엔이라고 하는 것이 염소예요. 예. 그, 그, 그거, 그 다음에 이제 게디는 들염소, 예, 들, 들, 이런 들을 갖다 얘기하는데, 그래서, 어, 엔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아젤, 아잘이라고 하는 것은 요건 뭐냐, 떠나, 떠나다는 뜻이거든요. 요건 뭐냐, 염, 염소라고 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걸 떠나는 염소, 어딘가를 떠난다 이런 얘기예요. 떠나는 염소, 그걸 갖다가 아사셀, 우리가 이렇게 번역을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요 아사셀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본래가 그 낭떠러지라고 하는, 낭, 낭떠러지, 낭떠러지라고 하는 이, 어, 아, 아자주라고 하는 이 단어가 있습니다. 이걸 아, 아, 아자주. 요 낭떠러지라고 하는 요, 요 단어에서 요 단어가 나온 거예요. 요, 요래가 된 거예요. 유대인, 이 히브리어는 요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어디서 나왔냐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아사셀이라고 하는 요, 요 염소는 어디로 보내지냐고 요리로 보내지게 돼 있어요. 낭떠러지로. 광야는 모든 것과 구분되어 있어요, 유대인들은. 그래서 광야에 바위가 많은 낭떠러지로 이걸 데리고 가요. 요, 그러니까 요 하나님 본, 이, 이 하나님은 이 속의 제물로 드린다 그랬죠. 하나님을 드린다 그랬죠. 아사셀로 선택된 여기 이, 이, 이 염소는 어, 대제사장이 그 위에다가 손을 얹어, 이, 이 염소 위에다가 머리에다가, 그래서 이걸 온 몸을 실어서 얹어요. 이 손을 얹어요. 온 몸을 실어서. 그게 뭐냐면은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의 죄를 다 그 머리다가 이렇게 에, 염소에다가 다 짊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잡아주면 도망가잖아요. <laughs> 그렇게 옆에 잡아주고 이렇게 얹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어, 이 염소를 제사장이 어디로 데려가냐면은 광야 낭떠러지로 데려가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낭떠러지까지 예루살렘에서 갈라 그러면은 막 가다가 언덕도 있고 뭐 산도 있고 막 그러니까 여기 한 사람 서 있고 저기 한 사람 서 있고 또 여기 한 사람 서 있고 이렇게 서 있고 이래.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낭떠러지가 있다 그럽시다. 그러면은 어 여기까지 데려가가지고 예, 데려가가지고 어 데려가가지고서는 음, 일단 이제 깃발을 이렇게 예, 이렇게 만들어라요. 깃발을. 그래야 아, 이거 보고 알 수가 있으니까. 그런데 전부 흰 깃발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어, 깃발을 만들어 놓, 만들고 세워놨는데 여기서 음, 이 제사장이 이 염소를 밀어서 이렇게 떨어뜨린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 낭떠러지 바위들이 있는 데다가 밀어버렸으니까 얼마나 피 터져서 죽, 죽지 않아요. 사는 게 거의 없이 다 거의 죽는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염소가 여기에서 낭떠러지에서 피를 당하고, 그래서 이제 막, 어, 이렇게 낭떠러지 떨어져 죽으면은 피가 이제 터지잖아요. 그러므로 통해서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지고 가서 거기서 다 죄를 없애버렸다 하는 그런 의미로 어, 요 아사셀이라고 하는 음, 얘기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어지면은 요 깃발이 빨갛게 변한다 그래요. <laughs> 진짜 그런지는 모르겠죠. 하여튼 그, 그, 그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요 변하는데, 요 보면 좀 변한다는 거예요. 이거 변하고, 이거 변하고. 그래서, 에, 어, 그래서, 그래서 변한다 그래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게 아니라 흰 깃발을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빨간 깃발을 든다. 두 개를. 그러면은 여기서도 들어주고 여기서도 들어주고 들어주니까 아, 그들이 음, 염소가 우리 죄를 위해서 죽어진 게 맞구나. 아, 이렇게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는 감사하고 막 춤추고 <laughs> 이렇게 어, 기뻐하고 어, 왜? 자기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이런 의식을 일 년에 이 대속죄일 날 이렇게 한 번씩 하는 거예요. 이때 하는 것이 뭐냐면 염소란 말이에요. 염소. 그게 대속죄 제물이 뭐냐면 염소란 말이에요. 아, 염소예요. 그런데 자, 그런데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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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에 대한 의미는 뭐냐면 이제 왜 이런 걸 했냐 그러면 예수님께서 메시아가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골고다 언덕으로 <laughs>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서 그 낭떠러지에서 십자가 위에 달려 죽었지만 낭떠러지에 떨어졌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에 대한 예표로, 어, 그것에 대한 예표로 어, 이런 행위들이 있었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어, 염소라고 하는 것은 어, 왜 대속죄일 날 염소를 쓰라고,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염소를 상당히 수치스러운 그런 동물로 여겼어요. 왜냐하면은 암염소를 놓고 순염소 두 마리가 피 터지게 싸워가지고서는 이기면은, 이기면은 이긴 자가 그 암염소를 찾아서 교미를 하고 나서는 슬며시 그 진, 어, 염소에게 맡겨버리고 자기는 빠져나가버린 거예요. 그렇게 유대인들이 볼 때 정말 비겁한 거예요. 어, 그렇잖아요. 자기가 책임지지 못하고 그렇게 아주 비겁하고 정말 지조가 없는 그러한 동물로 유대인들이 인식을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염소를 쓰라 그랬어요. 염소를 쓰라, 제물을 쓰라고 했거든요. 어, 그래서 참 그렇게 여기에요. 이렇게 어, <clears throat> 염소같이 비겁하고 어, 참 수치스러운 에, 오늘날 그 우리가 이방인은 그거와 똑같은 그 그들은 이방인을 그렇게 취급했으니까요. 그러한 우리들을 제물로 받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염소를 쓰라고 했다. 아, 이렇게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설명을 하는 거죠. 유대인들이 설명하는 게 아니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 부분을 그렇게 설명합니다. 양이라고 하는 동물은 굉장히 명예로운 동물이에요. 어, 왜 그러냐면은 적이 자기에게 나타나면 자기가 죽더라도 피하지 않고 끝까지 싸워서 가족들을 지켜내는 동물. 그래서 아주 명예로운 그런 동물로 어, 여겼던 겁니다. 가족을 책임지는 명예로운 동물. <clears throat> 그래서 양은 그렇게 해서 죽어가면서도 아무 소리 지르, 소리도 지르지 않고 조용히 묵묵히 죽어간다. 아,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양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같이 <laughs> 어, 염소는 막 차고 난리를 칠 건데 <laughs> 양들은 좀 조용히 그리 있다 그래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특히 장자들이 유대인들 중에 유대인들이 이제 자기 집안의 장자들이 이 양과 같은 이러한 장자가 되기를 원하는 거죠. 왜? 정말 가족을 지키는. 본래 장자는 아버지가 없을 때는 모든 가족을 책임지는 거거든요. 굉장히 장자권이 강력한 거예요, 유대인들에게서는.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어, 장, 장자는 이 양과 같이 가죽을 지키는 아주 명예로운, 그리고 진, 진짜 남자, 이 진정한 그런 남자로 잘 자라주기를 기대하고 이런 얘기를 그들에게 잘 해준다 그럽니다. 그래서 속죄 제물이 분명히 염소였는데 왜 성경에는 어린 양이라고 얘기를 했냐? 유대인들은 관용어를 참 잘 쓰는 민족들이에요. 예를 들어 문법이라든지 어법에 전혀 맞지 않아, 맞지 않는 관습적으로 쓰는 게 있어요. 이 지역에서 관습적으로 이렇게 쓰고 똑같은 단어를 이쪽에서 여기 쓰고 저쪽에서는 저기 쓰고, 뭐 우리나라 물론 그런 것들이 있겠죠. 어, 그러니까 관습적으로 쓰는 말이에요. 이, 이, 이 관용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어, 하나님께 드려지는 모든 제물은 소든지 염소든지 양이든지 다 어린 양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요, 유대인들이. 어, 그래서 예수님도 어린 양이라 이렇게 표현한다 그 말입니다. 어, 어떤 이런 내용들을 알고 성경 읽으면 성경 훨씬 이해도 잘 되고 어, 은혜도 되고 어, 그래 해요. 그래서 예수님은 에, 왜 어린 양으로 표현했냐면 그들이 관용어를 잘 쓴 민족이었기 때문에 어떠한 제물이든지 다 어린 양이라 이렇게 쓰는 것들 때문에 예수님 그렇게 표현을 했다 그럽니다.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어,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이렇게 들어가겠잖아요. 그래서 막 제자들이 막 자기 옷을 벗어서 깔기도 하고 막 어, 나귀 위에 옷을 얹어놓고 위에 안 들어가고 막 그래갖고 호산나 찬송 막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예루살렘 성으로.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나귀는 부정한 짐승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읽어보면 나귀는 대속하지 말, 이게 뭐냐 하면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는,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는 짐승이에요. 그래서 나귀 대신 오세겔인가 돈을 드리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요. 대속하라는 얘기는 돈을, 사람도 생명이 있으니까 대속을 하라. 이래. 대속하라 그 말은 사람을 드리지를 못하니까 돈을 드려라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세겔 드리라 한다 그러면 그 돈을 드리면 돼요. 사람 대신. 장자는 하나님께 하나님 거라니까 하나님께 드려야 되잖아요. 그리고 나귀도 대속하지 못할지니 어, 어, 뭐냐 그러면 하나님 앞에 그 나귀를 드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속하라. 대속하라, 대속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신 돈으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라. 아, 이런 식으로 표현해 놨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근데 이 나귀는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한테는 순종을 안 해요. 자기 주인만큼은 알아보고 주인만큼은 순종하고 항상 주인이 주는 걸 먹지 다른 사람이 잘 안 먹는다는 거예요. 이게 나귀의 습성이라 아, 그럽니다. 어, <clears throat> 그래서 나귀를 아주 주인에게 충성스러운 그런 짐승으로 유대인들이 이해를 했던 거예요. 나귀는 유대인들과 뗄 수가 없는 거예요. 이집트에서부터 함께 온, 온 짐승들은 좀 나귀들이었거든요. 끝까지 그들이 짐을 실어 나르고 사람을 태고 나르고 했던 에, 이 짐승이 바로 나귀였었습니다. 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왜 나귀를 타고 들어갔냐 그러면은 이렇게 부정한 짐승이, 이렇게 부정한 짐승이지만은 너희들을 위해서, 그 주인을 위해서 얼마나 충성되게 순종하는 그런 짐승이었냐. 나도 내 아버지, 내 하나님에게 나는 충성되이 순종하는 그런 십자가를 가서 져라 해서 나는 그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왔다 하는 어떤 그런 것을 암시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어, 나귀를 부정하게 본 것처럼 예수님도 사마리아 사람이라 그러면 이방 사람이라 그런 얘기거든요. 같은 유대인인데도 사마리아 사람들이 피를 섞어버렸잖아요. 저 아수르 사람들하고. 그래서 이방인 취급을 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사마리아 사람이라 이렇게도 얘기하고 예수님 보고 귀신 들렸다고. <laughs> 귀신 들렸다는 얘기는 이스라엘 밖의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 귀신 점령해버렸다는 거잖아요. 그만큼 부정하게 예수를 보았다. 예수님을 그렇게 보았다 그 말입니다. 그런 너희들이 그렇게 나를 보지만은 나는 내 하나님 아버지에게만큼은 철저히 순종하고 충성하는 나다. 왜 그런 나를 알아보지 못해? 나귀는 주인을 아는데 나를 모른다는 얘기냐. <clears throat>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어, 너희들은 스스로가 거룩한 백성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하지만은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도 알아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느냐 하는 것으로 어, 보여주기 위해서 나귀를 탔다. 아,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참 이방인으로서 부정하게 산 것이죠. 음.
뭐 이방인 본, 본, 본질 자체가 부정한 겁니다. 그래서 부정하게 살았지만 어, 우리 주인이신 우리 구주 예수님, 우리 하나님 아버님께만큼은 우리가 충성하고 순종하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꼭 그렇게 살아가는 나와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함께 주님을 나누는 좋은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우리가 부정한 자로 왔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주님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기에 하나님 오직 주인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만 순종하고 하나님께만 충성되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이 소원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